음. 선아, 그거야, 그냥. 이 대이 랜덤 매치.
이거를 할까 모르겠어.
아, 그거 해, 그냥. 일 대일 재미없어.
없어, 없어. 파쿠르밖에 없어, 파쿠르. 없어, 파쿠르밖에 없어, 아빠.
아,
랜덤이 없어, 파쿠르밖에 없어.
아니, 그거 있잖아. 팀 먹어서 사람들 알아서 오는 거. 그거 파티 초대하는 거 있잖아. 어. 아니, 아빠 맨날 수락해, 수락해 한 거 있잖아. 그거 하라고. 말을 못하. 그래.
없어.
야, 이거, 이거나 해, 스테판, 그냥. 어,
아, 그래?
뭐가 재미없어. 야, 빨리 와.
아니, 아니. 아빠 나와. 나와봐. 처음으로 가야지. 엄마, 아빠 뭐 하세요? 라이브 켰죠?
음, 없어, 아무도.
아, 쉽다. 그치?
음.
기본 무기로 해주자, 우리.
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내가 권총으로 해도 이기겠다, 야. 아, 권총피. 야, 어딨어? 어딨어? 나이스. 나이스, 맞췄어. 잘했어. 에, 에마, 아니, 모바일은 얼비가 약간.
이게 위험해. 아빠, 이거 빠져있어. 내가 얘네 쏠게, 내가 쏠게.
봐봐, 뭐해.
아니, 이 녀석 쏠래. 이렇게. 그 사람 나갔나?
알았어.
아, 아니, 어떻게 딴 거 고수기도 아니야? 나 잘할 수 있는 거 아니었어?
음.
아니, 왜 죽어? 신추 좀. 한 판.
친추요? 어, 이거 일단 하고 할게요, 지금.
레벨. 어? 이 녀석, 얘네 아까 앞에 있었잖아. 얘네, 얘네 뭐 핵? 아, 얘네 핵이다. 아빠 얘네 핵이야. 먹었어. 이, 이 녀석 앞에 있었는데 핵이야? 안 돼! 아빠, 이제 오십 초면 될 거야. 한 대. 한 대만 더 오십 초. 한 주면 돼.
아,
뒤에, 뒤에 있어. 뒤에. 아, 나 백수가 하지 말자. 구급산지 하지 말자. 왼쪽. 오, 나이스! 제발 여기 살려줘. 아, 뭐야? 도와줘. 아, 그 가만히. 얘네 지하자. 야, 춤춰.
대결아,
아니, 춤춰.
대결아. 어떻게 친추를 해? 친추를 어떻게 할까요? 여기 방송 보시면 아이디가 있는데.
음, 여기서 그냥 대답해.
이, 이게 내,
내라고 했잖아, 선우야.
나 에이치에이치 아니란 말이야.
응?
나 에이치에이치 아니란 말이야.
아니, 아빠 걸로 한다잖아.
나 친추 할래. 아, 나 친추 하고 싶어. 나가서.
너 나가, 그럼.
아, 잠깐만. 아, 나 한 번만 할래. 혹시 아이디, 아이디, 아이디. 친추. 아들, 아들인데.
야.